아, 아, 아. 자, 들어오세요. 자, 사십오 페이지 예, 등기필 정보, 등기 의무자의 등기필 정보를 제출한다는 거죠. 자, 앞에 칠판 봅시다. 자, 오늘 뭐 배웠냐면 신청 정보라는 거 배웠죠? 신청 정보 또는 신청서 그랬어요. 요거하고 등기의 자, 원인을 증명한다. 등기 원인을 증명하는 정보, 정보, 정보. 원인 증 서면. 자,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등기필 정보, 이렇게 하죠. 정보. 자, 정보. 지금 세 가지 나왔죠? 네, 신청 정보, 원인 증명하는 정보, 그 다음에 등기필 정보. 이 세 가지를 지금 배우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인감증명까지 같이 갈 거예요. 인감증명. 인감증명 정보. 이렇게 해서 네 가지만 일단, 일단 먼저 잡아놓는 겁니다. 자, 신청 정보에는 제일 포인트가 꼭 써야 되는 거 있었죠? 필요죠. 필요죠. 기록상에 있었고. 또 뭐 있어요? 임의죠. 기록상에 있었죠? 꼭 써야 되는 거 뭐 있었어요? 음, 꼭 써야 되는 거. 부동산 표시, 소지지명. 또 신청 있었죠? 신청인 명주번. 그 다음 두 개 더. 원인과 목적. 등기 원인, 등기 목적. 기억나시죠? 그거 꼭 쓰라 그랬고. 임의적은 특약이나 약정이라 했죠? 특약 약정을 쓴다 그랬어요. 원인 증서는 예를 들어서 계약서, 계약서라든가 또는 판결서 이런 게 얘기해서 계약서, 판결서. 그 중에 검인을 받는 경우 있었죠? 검인계약서 공식이 뭐였어요? 계약을 원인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 이때는 검인을 꼭 받아야 된다는 거 했었습니다. 그래서 신청 정보에 되어 있는 내용과 원인 증명서에 되어 있는 내용이 서로 내용이 어떻게 된다? 일치된다라고 했었죠. 그 다음에 등기필 정보 이거 얘기할 겁니다. 등기필 정보는 누구 꺼낸다? 의무자 꺼낸다. 등기 의무자. 요걸 잡아놔야 돼요. 당사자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자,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겠다라고 하면 소유권 이전 등기를 위해서 만약에 매매 계약이 있었겠죠? 자, 등기 원인 증서는 매매 계약서, 등기 목적은 소유권 이전. 그래서 신청서에 쓰고 등기필 정보는 의무자 걸 열라 그랬으니까 둘 중에 누가 의무자예요? 매도인, 매도인이 등기 의무자. 얘는 뭘 갖고 있다? 등기필 정보를 갖고 있다. 그죠? 등기필 정보 일종의 비밀번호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비밀번호를 입력하게 되는 거죠. 아니면 신청 정보에다가 등기필 정보를 기재해서 같이 넣는 겁니다. 그래서 신청 정보 이거를 신청서에다가 종이로 써내는 신청서에는 등기필 정보를 기재하는 란이 있어요. 거기다가 비밀번호를 입력해서 집어넣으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할 수도 있고 인터넷으로 비밀번호를 집어넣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의무자가 제출하면 등기소에서 그걸 보고 어, 너 맞구나 라고 확인됩니다. 그리고 나서 등기가 이루어지면 등기부에 일 번 A, 이 번 B 땡 그랬죠? 자, 저 이제 누구 거 됐어요? B 거 됐죠? 그러면 등기 끝나고서 얘한테 뭐 해줄까?
등기필 정보를 또 주는 거예요. 요 등기필 정보랑 또 다른 거겠죠? 새로운 비밀번호를 만들어서 얘한테 준단 말이죠. 그럼 지금 등, 이 B는 등기 권리자야, 등기 의무자예요? 등기 권리자. 근데 나중에 또 팔아. 팔아. 그러면 얘는 등기 권리자예요, 등기 의무자예요? 등기 의무자. 아시죠? 자, 등기 의무자는 옛날에 내가 권리자였을 때 받았던 그 등기필 정보를 이제 의무자로서 제출해야 된다. 하죠. 제출해야 된다. 근데 종이로 할 땐 제출이라고 하지만 지금 컴퓨터로는 제공한다. 이렇게 제공한다. 자, 제출 또는 제공한다. 그러면 그 등기필 정보 비밀번호 입력하면 어, 너 맞구나라고 또 확인되죠? 그럼 이건 이제 끝났고 이제 새로운 등기필 정보를 또 만들어주겠죠? 누구한테? 등기 권리자한테. 그럼 얘가 나중에 또 팔아. 팔면 얘는 뭐가 돼요? 등기 의무자. 등기 의무자 됐으니까 이제 뭘 제출해야 돼요? 다시 등기필 정보를 제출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옛날에 권리를 취득할 때 그 당시에는 권리자였었다. 그때 받았던 등기필 정보를 지금 의무자로서 제출을 해줘야 된다. 또는 제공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요걸 잡으세요. 등기필 정보 누구 꺼낸다? 의무자 꺼낸다. 걔는 옛날에 뭐였다? 권리자였다. 요걸 잡아야 돼요. 권리자로서 그때 받았던 그 등기필 정보를 지금 의무자로서 제출하면 등기소에서는 그 비밀번호 확인하고 어, 너 맞구나 라고 확인해 주는 거예요. 이거를 왜 내라 그럴까? 등기필 정보를 제공하게 하는 이유는 뭘까요? 예? 비밀번호 입력하게 하는 이유는? 예? 본인을 확인한다. 그걸 좀 더 넓게 얘기하면 예, 뻥치지 말라고. 뻥치지 말라고 뭐였어요? 예, 등기 진정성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등기필 정보를 입력하게 하는